휴, 극락가요! <laughs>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기벌. 그, 중국 서버 접속해가지고 전장 한 판 했거든요? 다롱이랑 철면수심님하고 셋이 했거든요? 우리가 1, 2, 3등 함. 다롱이가 1등, 철수님이 2등, 내가 3등. 중국 서버 양악하고 옴.
자네의 운명이 기다리고 있네.
<laughs>
누군가를 기다리게 하는 건 실례라는 사실만 기억해두게.
그걸 이제 들어가는 방법을 알려줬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해서 들어가서 중국 서버 빵점이죠. 빵점 라인에서. <laughs> 빵점 라인 맞아요. 근데 잘하던데? 애들? 아니야, 무슨 프로그램을 줬어.
다가오는 시험을 맞이할 준비는 됐나?
프로그램 다운받아라고.
Chinese server VPN it's so ya harm.
VPN 있어야 되냐고. VPN이 아니라 무슨 뭘 줬는데, 프로그램을 줬는데, 그건 약간 그냥 핑 없애주는 거구나. VPN이겠죠? 근데?
하하, 대단했네.
VPN 같아.
브라보. 어우, 내가 사방에서 찾고 있던 녀석일세.
그러니까 그거 슈퍼 계정을 줬어요. 슈퍼 계정을. 스니드 영능은 아군 하수인한테 죽음의 메아리 같은 선술집 단계 무작위 하수인을 소환하는 능력을 부여하는데 이게 중첩이 돼요. 보시면 복제 곱하기 2 해가지고 중첩돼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만약에 첫 턴에 토큰이 뜬다 그러면 팔고 영능 하는 게 좋습니다.
전략이 먹히고 있네. 이대로만 하세.
그 푸피셜 4번까지만 넣어라 그랬어요. 왜냐면 자리가 안 나와서. 그래서 이렇게 영능에 영능 나와가지고 복수기물 같은 거 찾으면 아주 좋아요. 용병단도 슈퍼 계정인가요?
체크메이트.
그럴걸요?
이번 대결은 자네가 승리했네. 전략이 먹히고 있네. 이대로만 하세.
한 2주 묵은 1쾌 깨버림.
다음 턴엔 영능, 네. 안다예요.
오, 어려운 싸움이었나? 내가 만화방을 생성해주겠네.
라팜 커브를 타라고 했거든요. 라팜 커브를 타면 영능 쓸 수 있는데요. 근데
훌륭하군. 딱 자네에게 필요했네.
4마리 나오거든요. 그러면 3마리 있을 때 나와야 되니까 자리 이쯤. 그냥 뒤로 보내자. 이제 여기 도발자리라고. 알았어. 그러면 냥이붐 여긴 어때?
선두에 올라서면 다른 이들이 자네를 따라하기 시작할 걸세.
아, 폭탄님 어서오세요. 스니드가 새로 나온 애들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복수 그 기물 사면 그냥 이만한 게 없어.
체크메이트! 이번 대결은 자네가 승리했네.
라팜 커브를 타면 된다. 방금 뭐죠? 이게 그 중첩이 돼요. 영능이 중첩돼가지고 푸사님 말로 4개까지만 꽂으래요. 그래서 하나는 여기 꽂고. 아, 이러면 합치면은 5개 되는데? 까비. 댕댕이한테 줘야 됐어야 되는데. 까비. 결국 팔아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그 사발견 보고 복수기물 찾으면 이걸로 좀 꿀 빨다가 팔고, 나중에 이제 그 사발견 한 거에다가 영능 쓰기 시작하면 돼요. 점점 레벨 높은 녀석한테. 대충 이렇게 개떡같이 말해도 대충 어떻게 하는 건지 찰떡같이 알아들으셨죠?
자네를 막을 자는 아무도 없네.
당신 랭커잖아. 이렇게 극락할 수 있어요. 피 관리를 잘할 수 있는 라팜임.
누군가를 신비한 가루로 만들어버리다니.
스니드 그냥 저거 잘못 나온다던데? 기계, 악마, 정령 다 살았으니까 그냥 사발견 보겠습니다.
훌륭하군. 딱 자네에게 필요했네.
여기서 복수 찾아서, 아, 이러면, 아, 삐용이. 석찬님이 지불하는 거 지불게요. 삐용이야, 정령이야. 상점도 지금 아름다움. 정령 가죠. 오케이.
벌써 떠난다고? 안타깝네.
나는
훌륭하군. 딱 자네에게 필요했네. 1등의 자리는 자네 것이네.
섞어서 발견하는 거 선술집 단계 이상 안 돼요. 쿠키? 그거 얘 말하는 거죠. 선술집 단계에서만. 와, 이거 보셈. 여기서 막 쿠톤의 수행사들 나오고 이거 보셈. 와, 극락 가는 거임 그냥. 와! 수사님한테 물어봤는데 무시당해서 일로 왔습니다. 아. 그냥 무시를 막 해, 사람을.
하하, 대단했네. 브라보.
업해, 업해. 오우야! 어켜 참냐고. 댕댕이 가! 야, 근데 영능 쓰고 싶은데. 나. 미라 팔긴 좀 그렇지. 근데 아무래도. 욕심 한 번 더 부려봅시다. 지금 오복 했거든요? 오복? 나 그리고 풀피임, 여러분. 이게 1등각? 혹시 멀벤? 까비.
이게 스니드? 이게 유튜브 각? 딴소리 너무 많이 했는데? 괜찮을까? 요? 편집자님? 일단 1등 해볼게요. 그 뒤에 일은 편집자님께 맡기면 됨. 레전드.
선두에 올라서면 다른 이들이 자네를 따라하기 시작할 걸세.
벤체크 고수 다 되셨네요. 이거 보셈. 혹자님, 저 오늘 제 그 성적 봐주세요. 또로로롱 또롱 극락. 야, 이거 잡아. <laughs> 이거부터 얘들아. 요요요요요. 괜찮아. 복수 다 터뜨렸어요. 요거 잡아봐, 그러면 요거. 잡지 마, 그냥 잡지 마, 그냥. 요요요요요요요요요. 그래, 다 터뜨려줘라. 사이좋게 다 터뜨리자, 우리.
손님들께서 즐길 거리를 원하시네.
신난다, 신나. 후! 신난다, 신나. 극락할 거니까.
보이지 않나?
아! 아, 놈이 어디 갔어요, 이거? 내 놈이 어디 갔어요? 하, 나. 여기쯤. 여기! 아이.
선두에 올라서면 다른 이들이 자네를 따라하기 시작할 걸세.
놈이 필요 없어요. 그런가? 이미 많이 컸나?
두 눈이
휴, 극락가요! <laughs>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너무 좋다. 아, 요즘 같은 복수 메타엔 스니드가 왔다다예요. 요즘 같은 복수 메타엔 스니드를 잡사보세요.
누군가를 신비한 가루로 만들어버리다니. 어우, 내가 사방에서 찾고 있던 녀석일세.
야야야, 너 뭐야? 헤헤이, 이걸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해버리나?
그투님.
새로운 하수인들로 가득 찬 차원문을 열었네.
왼쪽에 뜨는 거 하스리플 구독해. 이거요? 이거 저거예요. 애드온. 아니, 업은 죽어도 안 해도 될걸? 그냥 한카 찾으면 될걸요? 근데 얘 제가 못 때려가지고 아닌가? 이거 스탯으로 밀 수 있나? 스탯으로 이기겠네. 비겼.
손님들께서 즐길 거리를 원하시네.
슬슬 바꿔볼까요?
슬슬.
훌륭하군. 딱 자네에게 필요했네.
어? 아, 이건 사야 되는데. 얼릴까? 아니야, 이거 팔고 사자. 그냥. 엉기, 해서 뭐해. 영능 쓰고 싶으니까.
자네를 막을 자는 아무도 없네.
물방울 황카 보시지? 어? 이거? 요? 물방울? 이거 한 카요? 얘 한 카로 마음을 바꿨어요. 어때요? 무랑자니는 한 카가 하나밖에 없었는데. 네, 전부 다 한 카 봐야 되는 건 아는데. 내가 아직 욕심을 너무 계속 부렸네. 욕심 조금 더 부려봤어요. 사실. 아! 아비. 근데 얘 뭐야? 이거 신규 영웅인가요? <laughs> 못 보던 영웅이 있네.
하하, 대단했네. 브라보.
어? 아까 나랑 정령하던 애잖아. 나는 안 건드렸는데.
새로운 하수인들이 도착했네.
아,
이렇게 기쁠 수가.
슬슬 보내줍시다. 슬슬.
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
깜짝이야.
서울도 비옴.
아이고.
아! 반대. 아, 기분 탓. 이거 여기다 그거예요. 여기다가 버프 주려고 그런 거죠?
새로운 하수인들로 가득 찬 차원문을 열었네.
기분 탓입니다, 여러분. 걱정 마세요. 이거 어떡해, 어떡해. 누구 사야 돼? 야, 후란 버리자, 이거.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자리도 없는데.
아직 보이지 않나?
1등의 자리는 자네 것이네.
하나 죽는다. 나이스. 개꿀. 나이스. 두 개. 복수 그냥. 나이스. 나이스. 복수 그냥 달달. 그냥 이 와중에도 그냥 복수 그냥. 그저 복수. 나이스. 복수해다오. 복수 해줬고 그냥. 나이스. 뭐야, 행복전장 이거. 뭐야! 내 밑으로 다! 조용히 해! <laughs> 뭐야.
하하, 대단했네.
나 행복해 지금. 재밌어요.
브라보.
이런 게 이게 전장? <laughs> 아이고. 근데 아 이거 일단 저기 뭐야, 한 칼을 보자. 한 칼을. 안 나오면 쳐 들어간다. 쿵짜자 쿵짜. 누구 버릴까? 얘 버릴까? 이걸 버릴까? 아씨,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온다 얘요.
오, 내가 사방에서 찾고 있던 녀석일세.
나왔다 얘요.
1등의 자리는 자네 것이네.
에, 뭐야! 아이씨! 안 돼! 아, 자리 비울 걸 이거. 장난감 죽지 마! 내 장난감 고장났어. 장난감이 고장났어요. 아, 아, 엄마 장난감 고장났어. 고쳐줘.
스니드로 1등하기 어렵지 않아요. 갑자기 유튜브값 잡아버리기. So easy.